최근 20년간 우리나라 성인 흡연율에서 여성 흡연율은 큰 변동이 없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여성 흡연의 위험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흡연은 모두에게 해롭지만 여성이 더 크게 영향을 받는 부분도 있습니다. 폐경, 불임과 유산같이 임신에 악영향을 주기도 하고 여성이 남성보다 금연하기 더 어렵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심지어 여성 흡연율이 늘어나면서 치명적인 폐암인 폐선암이 눈에 띄게 증가했어요. 그렇다면 흡연 여성이 흡연 남성보다 질병에 더 강하게 노출될 수도 있을까요? 관상동맥 질환 사망률의 경우 흡연 여성은 흡연 남성에 비해 약 1.5배 높고 비흡연 여성보다는 약 3.5배 높습니다. 만성 폐쇄성 질환으로 사망하는 확률도 흡연 여성이 흡연 남성보다 높다고 알려졌죠. 특히나 피임제를 사용하는 흡연 여성은 뇌졸중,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10배가량 높아지기도 해요. 담배는 남녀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해로워요. 건강한 미래를 생각한다면 지금 바로 담배 사용을 중단하세요.